안녕하십니까? 표준 공정모델 도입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연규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국내 제조 로봇산업의 시장 규모를 확대하고 기계산업 제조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제조 로봇 선도 보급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좀 더 다양한 현장에서 로봇을 활용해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표준 공정 모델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해 교육의 접근성을 넓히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기계 분야 표준 공정 모델 중 공기 조화장치 제조 투입에 관한 매뉴얼입니다.
네, 보시는 동영상에서와 같이 투입 공정은 어, 메인보드에 서브 피씨비를 끼워서 컨베이어로 투입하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박스에서 커버를 꺼내서 바코드를 부착한 후에 컨베이어로 투입하는 작업도 병행을 하게 됩니다. 공급 박스에서 혼재되어 있는 커버나 메인보드를 꺼내는 작업이 사람은 수월하나 로봇에게는 매우 어려운 작업으로 공급 방식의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서브 피씨비를 메인보드에 끼우는 작업도 커넥터를 조립하는 수준의 난이도가 있는 조립으로 로봇으로 하기에는 까다로운 공정이어서 이에 대한 해결이 필요합니다. 어, 공정 모델 개발을 위하여 해결해야 될 주요 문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수작업에서 활용하고 있는 어, 소재 공급 방식은 소재가 켜켜이 까다롭게 적재되어 있어서 로봇으로 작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소재 공급 방식을 로봇의 작업 편리성 기준으로 수정을 해야 합니다. 또한 날카롭고 얇은 유연한 커버와 메인보드를 파지할 수 있는 방법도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사람의 양손을 활용하여서 조립하는 서브 피씨비 조립을 로봇으로 어떻게 구현해야 할지를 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끝으로 공정에 최적화된 로봇 시스템 구성 및 모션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협동 로봇 두 대와 직교 로봇 한 대를 활용하여 메인보드와 서브 피씨비를 투입하고 커버를 투입하는 스테이지를 설계하였습니다. 운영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보드를 어, box elevation unit에 로딩을 한 후에 협동 로봇 이 호기를 활용하여 메인보드를 jig fixture의 위로 어, 이송시킵니다. 직교 로봇이 서브 피씨비를 메인보드에 로딩하게 됩니다. 협동 로봇 이 호기가 메인보드를 공급 컨베이어로 이송시키게 됩니다. 커버를 cover box elevation unit에 로딩을 합니다. 커버 jig fixture를 구십 도 회전시킨 후에 협동 로봇 일 호기가 바코드를 부착합니다. 끝으로 협동 로봇 일 호기가 커버를 공급 어, 컨베이어에 이송시키면 한 사이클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예, 보고 계시는 어, 공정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동작 중인 로봇들끼리의 충돌 문제, gripper와 주변 장치와의 간섭 문제, 구성품들의 배치 등을 검토하고 수정을 하였습니다. 공정 분석을 통하여 시간당 생산량, 로봇당 작업량 및 그 대기 시간 등을 예측함으로써 효과적으로 투입 공정 어, 프로세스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주요 구성품들을 어, 설계하였습니다. 먼저 메인보드와 커버를 파지할 수 있는 복합형 gripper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메인보드와 커버의 특성을 고려하여 gripper의 기구 구조가 설계되었고 파지 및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도록 어, 부드러운 패드도 gripper 끝단에 설치하였습니다. 커버, 메인보드, sub 피씨비 공급 장치도 보시는 바와 같이 로봇이 잘 picking할 수 있도록 정렬된 상태로 공급 장치를 개선을 하였습니다. sub 피씨비를 파지할 수 있는 gripper를 설계하였습니다. 공압을 사용하는 두 개의 finger 타입으로 작은 크기의 sub 피씨비를 잡을 수 있는 구조이고 향후 표준화를 위하여 dimension이 통일될 수 있도록 고려하여 설계를 하였습니다. 적용되는 협동 로봇은 가바한 하중이 육 킬로그램급으로 공정 설계를 설계를 통하여 정하였습니다. 구성 요소 간 인터페이스를 통일시키기 위해 EtherCAT, 버스 네트워크, CAN 및 serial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예, 그림의 빨간색 박스에 표시된 바와 같이 어, 직교 로봇을 활용하여 sub 피씨비 조립 시스템을 설계하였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직교 로봇을 활용하여 정렬되어 있는 작은 크기의 sub 피씨비를 로봇이 파지하여 메인보드에 조립하는 형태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타입의 표준공정 모델 모듈을 도출하였고, 이를 통하여 수요기업이 필요에 따라서 적절한 모듈을 선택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하였습니다. 투입공정 모델 개발 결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협동 로봇 두 대, 직교 로봇 한 대를 활용하여 투입공정 로봇 자동화를 구현하였고, 피씨비 기반 파지 gripper를 개발하고 비전을 활용한 투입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예상 알오아이는 약 십이 개월, 생산성 향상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임을 계산으로 예측할 수 있었고, 이들 데이터들은 향후 공정 모델을 현장에 도입할 때 중요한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정리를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투입 공정 모델, 투입 공정 표준 모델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기계 분야 제조공정 로봇 활용 매뉴얼 중에 공기조화장치 제조 투입 공정에 대한 강의를 만나봤습니다. 산업 현장에 잘 적용되어서 급변하는 시대에 발맞춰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